자기가 하나씩 누적을 하는 것 같아. 뭔가 불만족스럽거나 화나거나 섭섭하거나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핑계를 댈 만한 그런 요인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놓고 그걸 뻥 터뜨리면서 나간다는 그런 느낌도 드는데, 만약에 회사가 계속 계속 싫어져 버리면 그 사람의 장기적인 계획 같은 경우에는 세울 수가 없고 그냥 계속 세상이 미워지기만 할 거야. 그렇게 산다면. 받을 만큼만 일할래요.
음.
그거랑 죽는 것보다 낫잖아요. 진짜 완전 말도 안 되는 치트키 같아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퇴사를 고민하는 청년들에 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릴게요. 최근 뉴스나 댓글에서 특히 이공삼공 세대가 직장 내 관계나 분위기 때문에 퇴사를 결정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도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해석하시나요?
예전보다 많다라는 거죠. 우리 써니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퇴사라는 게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주변을 보면 또 퇴사를 하고 자신이 하고 싶은 걸 하는 세상인 것 같더라고요. 옛날에 비해서 에스엔에스가 많이 발전을 했고 거기서 개인 일상들을 많이 올리고 있는데 이직 합격한 그런 합격창들을 되게 많이 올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음.
나도 좀 이직 비교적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약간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비춰지기 때문에 별 고민 없이 퇴사를 좀 많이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저도 사람 때문에 그만두고 돈 때문에 그만두고 그래서 일이 너무 힘들어서 그만두고 십칠 년 동안 세 번 이직했죠. 다 스카우트 제의 당해서 이동을 했던 케이스입니다. 다 원인은 있었어요. 근데 그게 저 때 이천 년도 중반이 제가 첫 입사를 해서 일을 할 때였고, 내 위에 있었던 그 X세대 분들, 선배들, 그분들이 퇴사할 때도 돈이 작아서 일이 좀 안 맞아서 <laughs> 관계 때문에 막 이렇게 그만뒀단 말이지. 근데 옛날에는 안 힘들었나? 지금은 더 힘든가? 그런 생각을 갑자기 하게 됐어요. 이 질문을 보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람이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디엔에이가 바뀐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옛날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더 힘들었던 것 같거든요. 미생이라는 드라마에 나오는 상급자가 부하 직원한테 욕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뭐 뒤통수 치고 막 그런 것들은 나름 정화해서 나오는 게 그 정도였단 말이지. 근데 지금 그 미생 드라마를 보면 깜짝깜짝 놀래. 야, 이거는 완전 직장 내 괴롭힘의 최고봉이고 신고하면 바로 노동부에 끌려있는데 그런 생각이 드는데, 옛날보다 안 힘들어진 것 같고 옛날보다 돈을 더 많이 받고 조금 더 근로시간이 줄었는데 왜 지금은 그것 때문에 다 힘들다고 퇴사한다고 이야기를 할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직 이유를 못 찾겠어. 옛날에는 솔직히 더 힘들었던 것 같거든. 근데 요즘에는 부모 세대보다 가난한 첫 번째 세대가 지금 엠지세대라고 이야기를 해요. 딱 그 하나만 보면 어? 지금 세대가 엄청 뭔가 어렵고 불쌍하고 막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게 우리나라만 그럴까? 는 또 아니에요.
왜냐면 지금 우리나라가 위에 선배들 자부심 장난 아니잖아. 우리나라를 이렇게까지 만들었던 우리 특히 어르신들부터 해가지고 지금 사십, 오십 대 그 분들은 우리가 이제 고생해가지고 우리나라 이만큼 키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뭐 물론 그것도 맥락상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그때 당시 워낙 전문화된 게 없었기 때문에 뭔가를 열심히 하면 다 따라잡을 수 있는 세대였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거고, 지금은 다 따라오고 나서 진짜 잘하는 나라들, 잘하는 기술들과 경쟁해야 되는 시기니까 그냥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지.
음.
그 세대가 지금 여러분 세대라는 거야. 근데 왜 지금은 엠지세대들이 죽는 것보다 낫잖아요? 무슨 치트키 같아, 그 말이. 그 말로 하여금 내가 뭔가 선택하기 쉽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반사 기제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처럼 들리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어떻게 해야 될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개인이 직장을 떠나고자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심리적 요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퇴사와 관련돼서는 인사팀의 명언이 있어요. 퇴사 사유는 삼만 가지가 넘기 때문에 그 이유를 정확히 파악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만큼 이제 복합적이라는 거지. 심리적인 요인 자체를 찾는다라는 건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대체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보면은 직무 적합하지 않아서, 조직에 부적응돼서 그런 거지. 이거 관련된 사례가 하나 있는데, 제가 전 회사의 팀장으로 가게 됐을 때 간지 일주일 만에 직원 두 명이 저 퇴사하려고요 라고 하면서 나한테 상담 신청을 한 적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상담을 해보니까 이유가 뭐냐면 그 위에 선배들의 폭언과 자존심 상하게 하는 말들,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 힘들다라는 거야. 그래서 어 알겠다, 그럼 그만둬라. 그걸 못 견디면 어쩔 수 없지. 그걸 그만둬라. 왜냐면 그 폭언하는 친구 일을 너무너무 잘했었어. 회사엔 필요한 사람이었어. 그래서 견디기 힘들다라고 해야죠. 그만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서 내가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근데 그만두기 전에 그 사람한테 욕 한번 하고 나라고 했거든. 왜냐면 우리 다 성인이잖아. 뭐 폭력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 거잖아.
음.
그러면 욕한다고 때리냐? 그럼 폭력으로 신고해버리면 되잖아. 욕은 할 수 있잖아. 너 지금까지 그런 거 정말 무례했고 나 너무 상처받았고 너는 개새끼야 이렇게 하면서 할 수 있잖아.
음.
그 정도는.
<laughs>
왜 못해? 그러면 적어도 내가 이 회사에서 내가 힘들었던 거 풀고 나가는 거잖아. 근데 그 이야기를 하고 나서 그 친구는 그만두지 않았어요. 그 이후로 칠 년 동안 계속 다녔어요. 이게 뭐냐라는 거지. 어떤 심리적 요인 때문에 그만두냐는 거야. 또 비슷한 사례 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 영업직이 진짜 많이 그만두는데, 영업직은 성과가 나야만 돈이 있고 성과가 안 나면 돈이 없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아는 어떤 팀장네는 다른 영업팀은 계속 그만두는데 그 팀의 영업사원분들은 그만두지를 않아. 신기하지 않아?
음.
도대체 뭐가 사람들을 나가게 하고 뭐가 사람들을 안 나가게 하는 걸까? 그래서 심리적 요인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자기가 하나씩 누적을 하는 것 같아.
뭔가 불만족스럽거나 화나거나 섭섭하거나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핑계를 댈 만한 그런 요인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놓고 그걸 뻥 터뜨리면서 나간다는 그런 느낌도 드는데, 만약에 그렇게 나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딴 회사에선 그러면 안 돼. 왜냐면 자기가 그것 때문에 그만뒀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걸 고쳐서 딴 회사에서 그걸 안 하면서 또 성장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근데 생각이 짧은 사람들은 딴 회사 가서 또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그거는 회사 입장에서도 그렇고 그 사람 개인 입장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어려운 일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 써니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것 때문에 나갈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퇴사가 아까 어렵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 뭐 퇴사한다고 지금 당장 큰일 나겠어? 뭐 이런 안일한 생각들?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더 좋은 회사를 갈 수 있을 것만 같은 자부심? 뭐 이런 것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케바케일 것 같아. 우리 영상에서도 보면 댓글에 내가 회사에 더 오래 버텨봐라, 오래 버텨봐라 이야기 했다가 욕 많이 얻어먹었잖아. 예전에 그 독일에 유학 갔던 어떤 한 학생이 교수님한테 나 너무 인생이 힘들다. 왜 내 인생이 이렇게 힘드냐 라고 물어봤더니 그때 그 교수님이 책 하나를 주면서 이거를 공부해가지고 이걸 해석해라 라고 이야기했는데 거기에서 뭐라고 돼 있었냐면 당신의 인생이 왜 힘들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걸 보고 그 사람의 인생이 바뀌었어. 단순하지 않아? 그 영화에서 보면은 늘 힘들었던 사람들이 뭐 영웅이 되고 막 그렇게 하잖아. 우리는 근데 영웅이 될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냥 우리가 <laughs> 주어진 월급 아니면 더 많은 월급, 내 성장을 위한 노력만 하면 되는 거지. 근데 무엇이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 나도 가끔씩 힘들 때가 있거든. 죽으려고도 몇 번 노력을 했단 말이야. 시도까지 했지. 적어도 그걸 함으로 해서 깨달은 바는 있었어. 아파 죽겠다. 지금은 어느 정도는 이제 먹고 사는데 문제가 없으니까 이렇게까지 왔지만 그 상황이 되게 힘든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봐요. 왜냐면 나는 그때 진짜 힘들었으니까. 근데 나는 솔직히 버텨라는 말밖에 못하겠어. 난 버텨서 성공했으니까. 안 버텨서 성공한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조금 더 똑똑해져야 될 것 같아. 내가 이 회사를 그만두고 어떤 전략을 통해서 다른 데에 지원을 하고 전 회사에서 내가 잘못한 점은 뭐고 잘한 점은 뭔지 그걸 분석해서 다음 회사에 가서는 잘못했던 점은 안 하고 잘했던 점은 더 잘하면 되는 거잖아.
음.
그 정도로 똑똑해야 된다고. 이동할 때마다 만약에 회사가 계속 계속 싫어져 버리면 그 사람의 장기적인 계획 같은 경우에는 세울 수가 없고 그냥 계속 세상이 미워지기만 할 거야. 그렇게 산다면. 그래서 난 조금 그게 걱정이긴 해요.
기업들이 직장 내 스트레스 문제를 해결하고 특히 젊은 세대의 직원들이 회사에 머물고자 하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어떤 구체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현실적인 조치라고 이야기를 하면 지금 뭐 다양한 복리후생들, 그리고 스트레스를 주는 요인 대표적인 한두 가지씩 끊어내는 거, 그런 게 될 것 같아요.
음.
출퇴근 시간이 좀 자유롭게 해달라.
음.
그리고 회사에서 자기 결정권을 달라. 아니면 회사에서 지나친 압박, 경쟁을 유도하지 말라. 뭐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수평적인 문화라고 하면은 지금처럼 우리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말은 존칭을 쓰지만 나한테 말하는데 막 불편함이 있었다거나 그렇지는 않나?
네.
<laughs> 비교적.
뭐 그런 것들을 끌어나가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만약에 그렇게 분위기가 나한테 맞게끔 좋아진다고 하면 개선이 되나? 나는 그걸 원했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냈고, 우리 직원들을 나는 잘 뽑았고, 그 다음에 이제 잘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였고.
음, 음. 음. 음.
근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게 하방 경직성이라는 게 있어.
음.
경영자들이 느낄 때. 임금이라는 것들은 한번 올리면 내리지 못하는 하방으로 경직하다라고 해서 하방 경직성이라는 거였고, 복리후생 같은 경우도 하방 경직성, 한번 만들어 놓은 복리후생을 빼면 그것만큼 짜증나는 게 없거든.
음. 어, 음. 음.
<laughs> 그래서 가급적이면 경영자들은 그런 것들을 최소화하고 싶은 건데, 그렇게 조건을 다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생산성 내는 사람들은 생산성을 내고 못 내는 사람은 못 낸다라는 게 지금까지 경영하시는 분들의 지론인 것 같아요.
<laughs>
결국 그렇게 좋은 복리후생, 좋은 임금, 임금은 일단 돈이 있어야 만들어지긴 하지만 돈이 있어야 만들었다 치자. 그러면은 그게 개선이 될까? 본인이 만약에 대표가 됐어. 대표가 됐는데 만약에 한 사람을 채용을 하고 월급을 이백오십만 원부터 준다라고 해. 그러니까 열 달이라고 치자. 교육하는 기간. 이백오십만 원을 열 달 주면은 이천오백만 원이 나가는 거잖아. 근데 열 달 동안 이 사람이 벌어들이는 게 칠백만 원밖에 안 돼. 그러면은 내가 이천오백만 원을 투자를 하고 칠백만 원을 벌었으니까 천팔백만 원 정도는 내가 투자를 한 거란 말이야.
음.
근데 이 사람이 일 년 또 지났어? 야, 이제 드디어 이천오백만 원에 이제 회사에 매출을 낸 거야. 근데 매출을 냈는데 회사가 지금까지 투자한 건 오천만 원이지. 이 사람이 이천오백을 주기 위해 선배들이 투여해야 되는 시간과 뭐 아니면 전기세, 임대료 막 이런 것들을 하면 그 연봉의 보통 두 배 정도가 그냥 나간다고 보면 돼.
음.
그러면 이 사람이 한 삼 년차, 사 년차 됐을 때 대표님 이번에 일억짜리 하나 수주했습니다. 원가는 얼마야? 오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오천만 원짜리인 거야. 그 오천만 원짜리 프로젝트를 한 일 년에 두 개를 해. 그러면 이 사람의 순이익이 일억이야.
음.
그러면 얘 연봉 오천 원 줄 수도 있어. 그렇게 돼야만 자기의 그 생산성에 비당하는 급여를 줄 수 있는데, 요즘에 신입사원들 안 뽑는 이유가 여기 또 있거든. 왜냐면 일 년, 이 년 가르치는데 이제 드디어 돈 벌게끔 만들었는데 나가버리는 거야. 그러면 회사에서는 안 그래도 가뜩이나 중소기업 돈 없는데 돈만 투자하고 뺏겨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회사에서 경력을 뽑을 수밖에 없어. 경력은 돈은 초기에 조금 더 높지만 바로 일시킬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
음.
그래서 이직하고 퇴사하는 거 다 좋다 이거지. 근데 본인이 이런 말을 한단 말이야. 받는 만큼 일할래요 라고 이야기 많이 한단 말이야. 근데 나는 우리 여러분들한테 받고 싶은 만큼 일하세요. 나는 다 줄 테니까 라고 이야기했잖아. 받고 싶은 만큼 일을 했고 연말에 급여 두 달치 이렇게 해가지고 성과급 다 나눠주고 하잖아. 그러면은 내가 월급을 준 거야. 여러분들이 월급 받고 싶은 만큼 받은 거야.
받은 거죠.
나 왜냐면 다 공개해버리잖아. 우리가 얼마의 이익이 있고 얼마를 이제 쉐어한다는 다 공개를 하잖아.
음. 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직을 하고 퇴사를 할 때 받는 만큼만 일할래요 라고 이야기하는데, 자기의 받는 급여가 회사에서 어떻게 만들어져 가지고 그 돈을 주는지를 이해를 전혀 안 하고 있어. 최저임금이라고 해가지고 뉴스에 뜬 게 연봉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이천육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 라고 딱 고정시켜 버렸으니까 이천육백오십만 원은 그냥 개나 소나 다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기 그 정도의 성과를 못 내면서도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해. 만약에 매출 부서라고 하면은 자기의 연봉의 최소 두 배 정도는 해야 밥값을 하는 거고, 보통 세 배 정도 해야 회사의 성장도 기여를 한다고 하거든. 왜 세 배냐면은 비매출 부서가 있잖아. 만약에 내가 일을 안 하고 관리만 한다? 그럼 난 비매출 부서잖아. 그 돈으로 측정이 안 되지. 그럼 그 사람의 급여까지 일하는 사람들이 감당을 해야 되거든. 그래서 돈으로 측정하기 힘든 비매출 부서 같은 경우에는 돈 버는 부서들한테 진짜 지원을 잘해줘야 된다고 하거든.
음.
그런 것도 이해를 안 해. 그냥 남들이 어떠한 기준을 만들어 놨으면 그 기준보다 높냐 낮냐만 생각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하지, 자기가 그 돈을 받을 가치가 있는지부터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약간 균형이 깨진 것 같아. 난 그게 제일 걱정되는 것 같아.
음.
받을 만큼만 일할래요.
음.
그거랑 죽는 것보다 낫잖아요. 진짜 완전 말도 안 되는 치트키 같아요. 써니 연구원 같은 경우에는 어떤 회사 환경이면은 오래 머무르고 기분 좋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뒤에 여-, 여가친화 인증저. 우리 회사 복지는 진짜 저희가 어디 가서나 너무 자랑을 많이 하고 다니기 때문에 전 복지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예를 들면은 뭐 복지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사실 비용이 많이 드는 복지도 있지만 비교적 돈을 적게 들여서 하는 복지도 있단 말이죠.
음.
이러한 복지들이 좀 자잘하게 많이 생길수록 아, 우리 회사가 이렇게까지 나를 위해 해주는구나, 이런 소속감? 이런 것도 들면은 좀 나 이 회사 막 오래 다니고 싶다 이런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저도 팀장일 때 내가 만약에 회사를 차린다고 한다면 여러 가지 고민들을 많이 했어.
음.
뭐 결혼하면 얼마, 뭐 출산하면 얼마, 야 그러면은 퇴사하지 말고 하루에 두 시간만 근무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집에서 재택근무해, 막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왜냐면 일손을 한번 놓고 시간이 지나서 돌아오면은 그게 이제 약간 자기 실력도 감가상각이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일할 수 있는 정도의 시간이라고 한다면은 급여를 어느 정도 이제 그 비율대로 쳐내가지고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었고, 회사에 돈이 있으면 복리후생 같은 경우에 키울 수 있어요. 근데 일 년에 우리가 운영금이 칠억이 든다고 했을 때, 어, 이번에 성적이 좋아가지고 이제 우리가 유보금을 이억을 더 모았네? 그러면 이억을 어떻게 분배를 하는 게 좋을까?
음.
이억에서 직원들 급여를 올려주는 것들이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복리후생 일부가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똑같은 일만 할 때는 우리 직원들도 지루한 거고 성장도 조금 정체된다는 느낌이 드니까 거기에 대한 새로운 사업에 대한 투자도 들어가게 될 거고, 그리고 혹시나 한 방 맞았을 때, 경제에 한 방 맞을 때, 아니면은 우리 갑사에 한 방 맞아가지고 일을 안 준다고 했을 때 육 개월 정도 버틸 수 있는 돈을 만들어 놔야 되고, 그런 고민을 해야 될 것들이 엄청 많은데 그냥 단순히 이번에 돈 많이 벌었으니까 다 주세요 이제 이렇게 하는 건 또 어렵다는 거지.
음. 음.
그래서 나는 이제 여기 댓글을 보고 미운 사람들한테 본인이 직접 회사 차리세요 하는 이유가 그거야.
음.
회사를 경영할 때의 생각과 자기가 직장인이었을 때 생각은 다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음.
반대 입장을 생각해야지. 그리고 나서 요구를 해야지. 왜냐면 회사가 먼저 희생하면서 요구하는 게 빠를까, 먼저 희생해가지고 회사한테 달라고 하는 게 더 빠를까. 어떻게 회사가 사람을 믿어, 맨날 나갔는데.
회사는 가만히 있고 직원들이 바뀌는 거야. 대표도 바뀔 수 있고 다 바뀔 수 있다고. 그러면은 회사가 먼저 해준다라는 것들은 경영자의 대단한 의지, 돈 없이는 좀 불가능하고, 보통 사람이 먼저 하고 사람이 먼저 했다라는 말은 돈을 만들어냈다는 뜻이니까 그때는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내 생각엔 그래요. 돈 있는 회사에서는 그걸 먼저 늘려줄 수 있어. 그게 효율임금이라고 했고 지난번에 설명을 했잖아. 딴 데 가면 절대 이만큼 줄 데 없을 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해. 그러니까 따로 관리가 필요 없어. 왜냐면 얘가 열심히 일을 안 하고 혹시라도 잘리게 되면은 딴 데보다 돈을 더 못 받을 걸 알기 때문에. 근데 중소기업에서는 그런 선택은 어렵다. 돈이 없기 때문에.
네, 마지막으로 퇴사를 고려 중인 청년들에게 실질적인 조언을 해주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가지만 좀 명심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 회사를 나갔을 때 지금보다 더 좋은 것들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나가는지, 아니면 내가 여러 가지 것들을 참기 힘들어서 회피한 건지. 회피도 좋은 전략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적어도 나는 자기가 불만이 있는 영역에서는 부딪혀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예를 들어서 직무가 나랑 맞지 않아요 라고 해서 그만두는 사람이 일 순위, 상사, 부하, 동료와의 관계가 맞지 않아서 그만두는 사람이 이 순위라고 치고, 그냥 삼 순위가 또 임금이라고 치자. 임금은 회사에서도 어쩔 수가 없잖아. 근데 직무가 나랑 맞지 않아서요 라고 도망을 가고 퇴사를 했는데, 여기 했던 직무로 이직을 할 거야, 아니면은 여기 했던 직무가 아닌 딴 데로 이직을 할 거야. 했던 거 해야지 이직이 되지.
음.
아니면 그냥 여기는 근로시간이 많고 여기는 좀 작아, 그건 괜찮지. 직무가 맞지 않은 게 아니라 그 환경이 맞지 않다라는 거지. 또 동료와의 문제에서 상사가 짜증나잖아요. 그리고 동료가 나를 뭐 괄시하거나 아니면 왕따를 시킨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딴 데 갔을 때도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 회사 문제일까 내 문제일까 뭐가 문제일지 모르니까, 그냥 상사가 만약에 나한테 좀 짜증나게 대하면 나도 상사를 짜증나게. 근데 대신 일에 대한 성과는 나와야 돼.
음.
성과는 안 나오고 싸우기 시작을 하면은 회사에서는 누구 편 들어야 돼? 돈 많이 버는 사람 편 들어야 돼.
<laughs>
근데 무작정 돈 많이 번다고 답은 아니고, 돈도 많으면서 어느 정도의 주변 사람들의 인기도 있어야 된다고.
음.
인기가 있다는 말은 그 사람이 뭔가 갖췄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건데, 적어도 그런 것들이 약간 회피해서 가는지 아니면 진짜 여기가 최악이라서 떠나는지, 이런 판단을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이에요. 꼰대스럽게 이야기했는데 이 답을 찾고 싶었어요. 이 질문을 본 순간 그냥 고민하면서 답을 찾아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은 욕은 얻어먹더라도 본인들도 생각을 할 거라 생각을 해서 그냥 편하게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